아, 근데 솔직히 근데 아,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저 지금 화장실 가고 싶거든요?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우리 라이릭스님 별풍선 다섯 개로 또 팬클럽 가입! 네, 삼백사십팔 번째인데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잠깐만, 여러분들 귀를 조금 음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음, 귀를 좀 편하게 하시려면 잠깐만요. 저 아는 사람한테 전, 전화를 일단 받아야 되는데. <coughs> 뭐야? 잠깐만요. 여러분 심심하시, 심심하기 전에 음, 전화 안 받나? 전화 안 받네? 딴 거 하고 있나봐. 누구한테 전화를 해야 잘 걸었다고 소문이 날까? 음. 음... 아, 이거 다 다른 용무 중이야. 어? 방송 중인데 잠깐만 전화 받아줘. 야, 수현아. 수현아? 아, 잠깐만. 내가, 내가, 제가 내 실수, 시, 잠깐만, 나 내, 네 목소리 잠깐 안 들리거든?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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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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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말하지 마, 아직 말하지 마. 이거 디스코드 설정이 바뀌어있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건가? 여보세요?
예, 예,
어, 수현아. 그, 나 화장실 갈 건데 잠깐만 진행해 줄 수 있어? 나 화장실도 다녀올게.
예, 예,
어, 화장실 다녀올게. 여러분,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아싸.
여러분, 오늘 방송할게요. <laughs> 오늘 방송할게요. 아, 오늘 방송할 테니까 여러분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 이따 그 코아가 다시 돌아오면 아마 다시 할 거예요. 감기 조심하시고 미세먼지도 조심하세요. 예헤. 아, 뭐야. 여러분. 아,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다시. 근데 아, 이거 유튜브도 하는 건가요? 네, 유튜브도 하면 유튜브 들어가야 되는데. 예, 유튜브.
여러분도 아프지 마세요. 저도 낳고 있어요. 뭐지? 코아. 그렇네. 실시간 하고 있네. 네, 이제 채팅 다 보여요. 헤헤. 네, 둘 다 보고 있어요. 라라라라. 아, 제가 노래를 틀어드리고 싶은데 노래를 못 트네요. 네, 이따 코아 오면 방종하라고 해주세요. 알겠죠? 알겠죠? 제 애교는 지금 목이 아파서 못해요. 헤헤. 미안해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까모님이 아프리카 티비에 계신데 까모님한테 시끄럽다고 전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갈게요. 그가 돌아왔어요. 안녕!
아, 들켰나? 들켰나? <clears throat> 어, 고마워, 고마워.
응, 안녕. 이제 방송하면 돼. 내가 방송 멘트 했어.
아, 방종 멘트를 했다고?
어. 어, <laughs> 안녕.
아, 그래? 아, 알았어.
어.
고맙다.
음.
방종 멘트를 했다는데? 그럼 나 방종해야 되나?